안녕하세요. John&Matilda입니다. 우리 가족 첫 해외여행지로 오키나와를 갔어요. 오키나와에서 내비게이션, 맛집, 숙소 검색으로 인터넷은 필수였는데요. 오키나와에서 정말 잘 찾았던 eSIM 소개할게요. 우리 가족 첫 해외여행으로 유심사의 eSIM을 사용했어요. 검색창에 유심사 검색 후 사이트를 접속합니다. 저는 일본 여행을 갈 거라 여러 나라들 중 일본을 선택했어요. 여행 일수만큼 선택할 수 있는데 저는 이번에 2주간 여행 계획이 있어 15일을 선택했습니다. 요금제는 매일 5기가 제공 후 저속 무제한으로 선택했어요. 결제 후에는 QR코드가 메일로 전송됩니다. QR코드만 있으면 금방 인터넷 연결을 할 수 있어요. 출국 날 공항에서 eSIM을 연결해 보았어요. 안드로이드 기준으로 설정에서 연결 그리고 SIM 관리자 선택합니다. 그리고 eSIM 추가를 선택합니다. eSIM 추가 방법 중 QR코드 스캔을 눌러 이메일로 받은 QR코드를 스캔합니다. eSIM이 추가 중이라고 나오면 거의 다 완료가 됐습니다. eSIM 이름을 알아보기 쉽게 변경해줍니다. 출국 전 일본 eSIM 비활성화 체크! 오키나와로 가는 비행기 아닌데 이날 눈이 많이 와서 1시간 정도 지연됐어요. 막상 비행기가 구름 위로 올라가니 하늘이 맑아요. 아이들과 힘든 비행시간 끝에 도착한 나하 공항입니다. 일본 도착 후 한국 유심은 비활성화, 일본 eSIM은 활성화시켜줍니다. 처음에 겁먹었는데 직접 하는 게 더 간단했어요. 혹시 eSIM을 연결하다가 어려운 점이 생기면 24시간 연중무휴 고객센터가 있으니 언제든 연결 가능합니다. 점심을 먹기 위해 구글 지도로 검색해봤습니다. 한국에서 인터넷 하는 것처럼 똑같이 빠르더라고요. 오키나와에서 내비게이션을 진짜 많이 썼는데 끊김없이 정말 잘 되더라고요. 막힘없는 eSIM 덕분에 음식점에 잘 도착해서 일본 가정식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동할 때마다 인터넷으로 검색 내비 썼는데 한국 인터넷 속도처럼 빠른 인터넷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유심사 덕분에 즐거운 오키나와 여행이었습니다.